45주년을 맞이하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선배 목사님들, 또 장로님들, 권사님들의 기도와 눈물과 땀으로 이루어낸 귀한 교회이니만큼 우리 다음 세대가 바턴을 잘 이어받아서 주님 오시는 날까지 사랑이 넘치는 교회, 또 말씀이 바로 선포되는 그런 교회로 함께 만들어 가십시다. 우리 숭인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숭인교회 성도님 여러분, 저는 홍세기입니다. 지금 여기 우간다 꾸미 대학교에 있어요. 오늘 숭인교회 설립 45주년 기념일 축하드립니다. 어려운 코로나 기간에 또 잘 이렇게 생존해 오시고 신앙을 지키시고 또 이렇게 또 행사를 갖게 되니까 참 기쁩니다. 45년 전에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교회 짓는 일에 힘을 보탠다고 학교에 갔다 와서 이제 같이 땅 파고 <laughs> 그랬었는데 참 이렇게 됐네요. 여러분들의 이 귀한 그 믿음의 손길이 교회와 교회 내 지역사회뿐만 아니라 이렇게 어려운 나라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제가 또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설립 45주년 축하드립니다.
샬롬! 네, 안녕하세요. 숭인교회 성도 여러분, 서경욱 목사 가정입니다. 숭인교회의 설립 45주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저희 가정은 숭인교회와 함께 시작한 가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어린 시절과 청년 시절을 숭인교회에서 보냈고요. 또 보시다시피 또 이런 많은 선물을 숭인교회를 통해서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설립 45주년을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숭인교회가 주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쓰임받는 영광스러운 교회 되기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축하해요.
숭인교회 성도 여러분, 교회 설립 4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교회가 45주년 동안 지금까지 건강하게 달려올 수 있었던 것은 지난 45년간 이 교회를 지나왔던 수많은 분들의 수고와 헌신과 기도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주님 오실 날까지 복음의 방주, 구원의 방주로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와서 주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 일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 되기를 이곳 키르기스탄에서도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많이 보고 싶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허철 목사입니다. 숭인교회 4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코로나19로 많은 분들이 힘드셨을 텐데 우리 숭인 성도님들 모두 굳건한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리라 믿습니다.
샬롬!
숭인교회
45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숭인교회 설립 45년을 축하합니다. 목사님과 모든 성도들 건강하시고 주 안에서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우리 숭인교회가 더욱더욱 부흥하고 왕성하게 활동하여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주고 보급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설립 45주년 교회 축하합니다. 우리 교회 항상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을 비롯하여 여러 아버지 주의 종들에게 건강케 하여 주십니다.
숭인교회 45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저희들이 믿음생활, 신앙생활 했던 것처럼 앞으로 45년 동안도 한결같이 주님 영광을 위하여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온 성도들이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살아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45년 동안 우리 숭인교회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숭인의 모든 성도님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신앙을 지켜주셔서 우리 교회가 부흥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며 이웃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숭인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숭인교회 45주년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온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 협력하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설립 45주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동아시아 SH에서 대학생 캠퍼스 사역을 하고 있는 윤경현입니다. 숭인교회 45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기를 이곳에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숭인교회 45주년을 축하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숭인교회 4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숭인교회 45주년 축하합니다.
숭인교회 45주년 축하합니다.